어제 그랜빌의 법칙 매수 구간까지 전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워낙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깊게 설명드리다 보니까 그리고 어차피 이평선에 대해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울기 추세 부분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마스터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추세 교육이 없지 않습니까? 이번 주 이후에는. 그래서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도 그랜빌의 매수 법칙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는 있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는 시장 어디에도 없는 그런 해석을 들으시는 거예요. 조금 이게 왜곡된 해석들이 조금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 정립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준 잘 잡으셔갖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전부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화면 통해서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요, 매수 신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어제 배운 매도 신호의 반대예요. 매도 신호의 반대인데 어제는 사실상 매도 국면이기 때문에 사실 차익 실현으로 놓고 볼 수 있는 거는 하나뿐이 없잖아요. 예? 매도 법칙 4. 그죠? 근데 나머지는 다 사실은 이제 손절입니다. 손절 내지는 차익 실현 고점에서 해라는데 그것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게 하나였다면 오늘은 매수 신호 4개 중에서 하나 빼고 나면요, 3개는 굉장히 중요한 전환 기준에서의 매수 공방 기준이 될 수도 있고요. 상승 추세에서의 수익 확대 기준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중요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내용은 어제랑 거의 똑같습니다. 첫 번째, 이평선이 하락 후에 보합 내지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상승 국면으로 돌려질 때, 그럴 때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다는 겁니다. 이때, 요럴 때 상향 돌파한다는 거예요. 요럴 때, 혹은 요럴 때 하겠죠? 혹은 여기서, 혹은 돌려지고 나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뭐라고요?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렇게 정리도 안 돼 있고 막 보면은 막 단어가 막 이상하게 꼬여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해 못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 이것을 이해해서 제대로 정리해서 해놓은 책이라든가 자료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재정립을 해놨는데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도 완벽하게 이해해서 이것을 올려놓은 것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희 뭐 말씀드릴 때도 저희 연구원들도 이것을 이해를 잘 못해요. 자격증을 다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존에 먼저 이제 기울기나 이런 거 다 배우셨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겠습니다만 주가 부분이 실전 차트에서 완전히 보여드려요. 주가 부분이 내려오다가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주가와 이평선이 붙어져야 횡보가 되든지 혹은 한 차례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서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올라가는 이 화살표 이 기준에서는 한 번에 이평선이 횡보가 되거나 급격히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요것을 다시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는데 자료입니다. 요 자료 보시면 삼성정밀화학의 일봉 차트가 되겠죠. 일단은 쉬울 수는 있어요.
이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에서 보여드린 내용이랑 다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붙어가죠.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은 붙어갑니다. 예? 이게 5일선이 아닌데 20일선인데 붙어갑니다. 붙어가고 요 바로 밑에서 한번 양봉 하나 평상시 대비 좀 큰 거 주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올라올 때 기울기가 횡보. 근데 이 부분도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 모는 종이. 제목 하나 제가 만들었죠. 모는 종이. 그랜빌이라는 분도 모는 종이에 이런 그림을 그려가지고 하셨더라고요. 저도 87년, 한 30년 가까이 전이죠. 28년 전에 객장을 가면요. 모는 종이에 이걸 다 일일이 그렸습니다. 그때 뭐가 있습니까? 모는 종이에 칸 하나, 칸 하나, 칸 하나 다 그려서 그거 연결해서 이평선도 만들고 캔들의 흐름도 만들어 가고 그러면서 그때 당시는 매매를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찌됐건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게 뭡니까? 방송을 통해서도 알려드렸고 무료 방송 인터넷을 통해서도 알려드렸는데 이게 만약에 20거래일이다. 그럼 20거래일 동안에 오늘 날짜 기준에서부터 20거래일 동안에 캔들을 전부 놓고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평선이 요 가격에 있어요. 요 가격에. 그리고 종가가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또 종가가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평선의 기울기가 눕거나 올라설 수 있는지 여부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여기가 만약에 20개 꽉 차 있는 거라고 한다면 여기 종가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근데 여기인데 쭉 당겨보시면 어때요? 예? 이평선 위치죠. 요 종가가 빠져나가. 그리고 여기에 형성이 돼. 막 이거 모른다 할지라도요. 여기서 형성되면은 이평선은 일단 누여지죠. 그러한 흐름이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지나다 보면 요런 데 종가, 또 여기 종가, 여기 종가, 여기 종가. 낮아진 종가가 여기서 횡보만 하더라도 낮아진 종가가 없어지고 높아진 새로운 종가가 형성이 되면 이평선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돌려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을 기울기를 조금 더 일찍 예상할 수 있는 방법을 충분히 앞전에 배운 거예요. 배우고 나서 그랜빌의 법칙, 매수 1법칙, 혹은 매도 1, 2, 3, 4 법칙 그 부분을 정립해서 이제 놓고 보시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평선이 뉘어지는 흐름, 뉘어지는 흐름, 왜 뉘어진다는 건 이제 이해되시잖아요. 붙어가기 때문에 뉘어지는 흐름에서 이렇게 올라타게 되면은 그렇다면은 올라갈 수 있다. 만약에 하락 추세에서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캔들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앞전 봉을 다 개수를 한번, 뭐 개수까지 실패를 뭐 있습니까? 20거래일이면 한 달이잖아요. 한 달을 기준 잡아서 이렇게 박스를 치시고 하나 빼고 하나 넣고 하나 빼고 하나 넣고 그렇게 해서 추정치로 잡으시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그랜빌의 법칙 플러스 기울기까지 놓고 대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더 안정적인 매매 포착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예제가 많은데 빨리빨리 넘겨드릴게요. 자, 두 번째 그 상승률 말씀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예제는 대한통운입니다. 기울기 부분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울기가 여기서 사실 이 양봉이 이렇게 크니까 여기서 횡보됐지 그 전날까지 어떻게 됩니까? 하락이에요, 사실은.
일부 따진다면 뭐 옆으로 횡보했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은 만약에 이런 양봉의 크기 아니고 이렇게 돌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다면은 그린빌의 법칙 1 매수 신호 안 맞는 게 되죠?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기울기가 그 다음날 돌려질 수 있겠는가? 급락 나오지 않는 한 CJ대한통운처럼 시가총액 큰 종목이 급락으로 연출되지 않는 한, 이 밑으로 막 떨어지지 않는 한 어떻게 돼요? 이러한 부분들 빠져나가면서 더 위쪽에 있는 종가 부분이 기울기를 당연히 당겨놓겠죠. 이게 그냥 당겨집니까? 아, 이평선 위에 당겨진, 이평선 위에 있어서 당겨진 부분도 있습니다만 여기 더 위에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안 되겠죠. 이 밑에 것들이 빠져나가니까 위에 횡보만 하더라도, 이 종가 횡보만 하더라도 이평선은 기울기가 기울어진다. 그래서 그랜빌의 그 기준에서도 그 내용을 강조한 겁니다. 그냥 시중에 놔두는 그런 내용은 그냥 짧잖아요. 어떻게 이평선이 하락하다가 횡보하거나 돌려지면. 근데 이평선은 후행성이라는 거잖아요. 후행성인데 언제 돌려질 줄 알아? 이게 딱 들어왔어도 이게 어떻게 돌려질 줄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울기 배우고 나서 이제 그래서 그랜빌을 배운 겁니다. 기울기가 돌려지는 시점, 이 부분에 대해서 마스터 다 하셨죠? 못 하신 분들은 복습 꼭 하셔갖고 이 기울기 부분 다시 보셔야 됩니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수익률, 이 종목에 대한 수익률 이렇게 해서 편입이 돼서 바닥에 잘 편입이 되면 엄청난 이런 수익률을 여러분들 계좌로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아모레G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아모레G 지금까지도 아주 긍정적인 흐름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모레G, 아모레 퍼시픽 교육방송 통해서 계속 오픈해드렸는데 계속 상승이야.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종목들 이런 데서 포착이 돼서 그냥 올라탔다고 해서의 기준이 아니잖아요. 여기서 기울기가 돌려질 수 있느냐? 왜 계산 못해요? 이러한 종가 대비해서 요 위에 있는 종가들이 횡보만 하더라도 기울기는 뉘어지거나 올라옵니다. 아시겠죠? 후행성으로 여기에서 치고 올라가야 내가 매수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미리 예측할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랜빌이 주창하는 바가 뭔지, 얘기하는 것이 뭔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아모레지 일봉 차트 보시면은 뭐 그냥 짧은 구간에 왜 바닥권에서 들어 올린 거니까 40%에 달하는 이러한 수익이 발생된다. 이렇게 놓고 보시고요. 그렇게 된다면 벌써 첫 번째 매수 타이밍 배우셨잖아요. 두 번째 매수 타이밍 배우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매도 타이밍도 배우셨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평선 추세 상승 지속되고 있다 이거예요. 추세 상승 지속되고 있어. 근데 어디서 살 거야 이제. 나는 바닥에 샀으면 다행인데 추세 상승 지속되고 있는데 어디서 쫓아 들어갈 거냐 이겁니다. 예? 캔들 같은 경우는 3에서 5거래일 그럼 빠진 다음에 들어가라 그러는데 이것도 못 들어가고. 야, 이격이 그러면 이렇게 막 발생되면 그때 들어갈까? 붙으면 들어갈까? 그럼 이격도 이렇게 좀 빠져야 들어간다고 했는데 추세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예? 만약에 떨어져 내려오면 이격이 이렇게 돼서, 예? 주가가 떨어져 버리면 이렇게 꺾일 수도 있고 머리 아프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그랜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추세 상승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동평균선 제한적으로 하향 이탈.
이동평균선을 제한적으로 하향 이탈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림 보시면은 이렇게. 이것도 혼나야 되겠죠? 혼나야 돼요. 시중의 그림들이 이래요, 사실상. 예? 시중에, 저도 저희 연구원이 이렇게 그려나왔어요. 예? 시중의 그림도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주가 여기 있는데 이평선이 여기 있을 리도 만무하고요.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다가 22평입니다. 가다가 여기에서 제한적으로 빠져나간다 그랬으면은 잠깐 빠져나왔다 돌리는 흐름에서 거기서 매수라는 거지. 예? 제한적으로 빠져나와서 매수를 하는 거지. 이평선 가고 있는데 얘가 주가 빠지면 얘가 꺾이지. 이게 무슨 뭐 어떻게 가? 이평선이 지 혼자 가요? 주가가 여기 있는데? 이 말이 돼요? 근데 시중에도 이런 그림이 많다는 겁니다. 그럼 윤정두는 왜 이렇게 갖고 나왔느냐? 일부러 여러분들은 교육도 되잖아요, 더. 어? 되잖아요. 왜? 예제를 실전 차트를 보여드리면 되잖아요. 우리 저희 직원들이 이거, 저는 아예 그림 못 그려요. 이거 기울기도 못 그립니다. 이거 캡처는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놓고 보실 때에도 여러 시중에서 맨날 나와 있는 그 그림만 놓고 보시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조금 배우신 분들이 보시면 더 안 돼, 이해가. 왜? 야, 어떻게 이평선이 그게 그렇게 되지? 응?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려 내려갔잖아요. 내려가고 얘가 또 밀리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평선이 눕지. 아까 그림처럼 이평선은 가고 주가가 이렇게 가? 말도 안 되죠? 맞습니다. 여기서의 기준은 뭐냐면, 자, 놓고 보시는 것처럼요. 올라가는데 상승 추세인데 요런 기준이에요, 사실은. 여기보다도 요런 기준이 되겠죠. 상승 추세인데 살짝 내려와. 내려오는데 이 기울기를 확 꺾어 내려올 만큼 이 음봉 크기가 밑으로 쫙 뻗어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데처럼 하락 기울기를 확 돌려놓을 정도로 강한 양봉이 아니라는 거예요. 살짝 제한적으로, 예? 제한적으로 밀려 내려온다. 이 제한적인 단어를 쓴 곳은 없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뒤져봐도 제한적으로 밀려 내려와서 다시 돌 이런 단어도 없고 그림도 막 아까처럼 이상하게 급락으로 표현되어 있거나 혹은 막 옆으로 막 가거나 아니에요. 그랜빌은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이분이 주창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지금도 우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명확하게 해석이 돼야 되겠죠. 어떻게? 이렇게. 두 번째 법칙은 요거다. 살짝 이탈했을 때 이러한 부분은 아무래도 되돌릴 때 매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지 뭐 여기서 이게 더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일반적인 추세 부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밀리는 부분에서는 되돌릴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매수 구간으로 관심을 가지고 포착을 해내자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해 안 되시면 녹화 방송 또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세 번째까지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까지 보시면 매수 신호가 나오는데 이평선이 추세 상승을 지속해. 똑같이. 예? 똑같이. 그럼 매도랑 똑같아요. 이평선을 하향 이탈하고 하지 않고, 하고라고 돼 있는데 죄송합니다. 하향 이탈하지 않고, 하지입니다. 이렇게 하고 오면 아까랑 똑같죠. 하지 않고 상승 반전, 이평선 지지라고 써놨잖아. 그죠? 윤정도 여기서 지금 말 바꾼 거 아니잖아요. 여기 지지라고 딱 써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오타 나오는 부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실전 차트도 같이 놓고 볼 텐데요. 이런 부분이 되겠죠. 주가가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흘러가다가 흘러가다가 밀려요. 밀리는데 깰지도 모르는데 이걸 막 들어가? 아니죠. 윤정도 그렇게 들어가면 큰일 난다고 분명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밀렸는데 이렇게 돌려요. 돌리게 되면 여기가 지지라인으로 부딪히지 않거나 내려가지 않더라도 여기서 돌리는구나. 돌릴 때에는 그렇다면 매수 타이밍을 잡아내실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 데서나 이렇게 돌리는 기준이 아니고 이평선까지 막 밀려 내려오고 혹은 가격 조정이 좀 커져 있는데 앞선 부분은 살짝 이탈한 부분이고요. 얘는 이탈이 안 된 부분이죠. 이탈이 안 된 부분 기준에서 상향 추세에서 이럴 때에도 이탈되면 여기서 보통 우리가 그러잖아요. 이평선이 있으면 올라타면 매수, 이탈되면 매도 이러잖아요. 그런데 앞선 내용은 상승 추세에서는 살짝 이탈되더라도 이거 그냥 이해해주고 매수해라 이 얘기고, 여기서는 아예 이탈도 되지 말고 이렇게 이탈도 안 되고 돌릴 때에는 역시 매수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왜? 기울기가, 윤정도 항상 얘기한 기울기가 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쉽게 꺾이지 않는다. 아시겠죠? 우리는 지금 뭘 배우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이평선, 뭐 그랜빌의 법칙, 이 모든 것이 추세 매매, 추세 분석, 기술적 분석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예제 부분도 이제 계속 보여드리는데 그 예제 부분에서도 추세 부분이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그랜빌의 법칙이든 뭐든 추세가 가고 있다. 이평선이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가정해서 전략을 잡는 겁니다. 추세가 지속되는데 급격하게 밀려 떨어지거나 추세가 지속되는데 돌리려고 올라갔다가 실패하거나 이럴 때 전략을 얘기하는 거지 막 그냥 오늘 내렸다 내일 올랐다 이런 것을 추세라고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화면 통해서 세 번째 부분에 대한 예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차트인데요. 아모레퍼시픽 또 갖고 나왔어요. 어떻게? 왜 더 간다고 보니까 6월까지도 계속 간다고 보니까 정부 정책적인 수혜 부분을 안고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심 꼭 가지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구간이 되겠죠. 올라갔어. 올라간다 지지지지지지 부진해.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예? 이탈 안 하죠? 뭐 이탈을 해도 매수라고 그랬어요. 이탈을 해도 이 법칙에서는. 근데 이탈을 안 하는 상태에서 돌린다? 그러면 매수.
예? 이탈이 돼서 다시 올라타야 매수잖아요. 원래는 시장에서는. 근데 이탈이 안 되고 돌려지는 흐름만 나와도 추세가 강세 유지가 되는 거니까 매수를 해라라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요 구간을 놓고 보시는 거예요. 그 밖에도 이제 그 뭐 자료들 꽤 있는데 뭐 짧게 짧게만 놓고 보시죠. 여기서는 이탈됐는데요. 이탈됐는데. 그럼 우리가 시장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장중 이탈이냐. 둘, 종가 이탈이냐. 이 부분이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꼬리가 있잖아요. 꼬리가. 예? 여긴 뭐 몸통으로 살짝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시가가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 이탈이 됐어요. 시가가. 그러고 나서 꼬리를 달았습니다. 예? 이때 몸통으로 음봉으로 떨어졌겠죠. 음봉으로. 그래서 5일선, 21선이 이탈된 것으로 기준이 잡혔는데 이것을 기준으로 장중을 기준으로 해서 손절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혹은 종가를 기준으로 매매 기준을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종가는 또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랜빌의 법칙에 2도 되고 3도 됩니다. 사실은. 그죠? 살짝 상승 추세인데 살짝 내려와서 내려왔다가 돌려. 양봉이네? 그럼 매수라는 거예요. 이평선 위쪽이니까. 혹은 반대로가 아니라 그런 해석이 아니라 난 종가 기준으로 잡겠어? 알겠습니다. 종가 기준에는 이탈이 안 됐죠. 위에 있죠. 그렇게 해서 돌리는 흐름입니다. 그럼 편입할 수 있다. 왜? 기울기가 상승 추세 기울기로 유지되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무림 PMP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매매에서 30.68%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왜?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방금 배우셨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찾으셔가지고 이런 종목만 찾으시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삼성전자가 30%의 수익 나오는 그런 장세에서 왜 수익을 못 내신다고 자꾸 어려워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신경 쓰셔서 대응을 하신다면은 충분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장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나머지 이제 네 번째 또 그랜빌의 법칙 매수가 있는데 그 부분 일단 여러분들이 무료로 교육교재 다운로드 받으시고 그리고 실시간 지금 첨삭지도 참여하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배우신 이후에 바로 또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